여러분 안녕하세요. 쉽고 빠른 전립선 방광 살리는 TV 일중한의원 손기정 원장입니다. 전립선염을 오래 앓은 남성들이 겪는 성적인 문제와 고민 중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성상대자에게 전염되는 것 아니냐는 의구심입니다. 전립선염을 성병으로 오인해서 피임을 하지 않는데도 불안한 마음에 성관계 때마다 꼬박꼬박 콘돔을 사용하거나 증세가 조금이라도 나타나고 낌새가 이상하면 연인이나 배우자와 성관계를 아예 기피하는 분도 있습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 신랑은 혹시나 신부에게 나쁜 세균이 전염되지는 않을까 하고 걱정을 하게 되죠. 오늘은 미혼이나 기혼 가리지 않고 만성 전립선염 남성들이 두려워하는 한 가지, 성관계 시 전립선염의 전염 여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먼저 전립선염의 유형을 말씀드리면요. 전립선염 진단을 받으면 대개 세균 감염으로 성병에 걸렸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실제로 세균 감염에 의한 요도염 이후에 전립선염으로 이환되어도 초기 항생제 치료를 받기 때문에 세균성이 아닌 비세균성 전립선염으로 진단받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전체 전립선염 환자의 약 90% 정도는 비세균성 전립선염 환자라 볼 수 있습니다. 성접촉 없이도 발병을 하는데 성경험이 전혀 없는 청소년도 걸릴 수 있는 것이 전립선염입니다. 결과적으로 전립선염 환자들 중 90%가 비세균성이기 때문에 세균성만 아니라면 성관계 시 상대방에게 전염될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굳이 성관계를 피하거나 위축될 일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만 세균성이라면 상대방에게 세균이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생제로 끝까지 확실하게 치료하고 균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한 후 성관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 오히려 꼭 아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역으로 비위생적이고 부적절한 성관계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서 전립선염이 발병하거나 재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요도염 등 생식기 질환에 걸리면 이것이 전립선염의 씨앗이 될 수 있으므로 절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치료한 환자들을 실태를 조사한 적이 있는데요. 전립선염 환자 127명을 무작위로 살펴보니 약 74%가 과거에 비임균성 요도염 등 성병 관련 질환을 앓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한 이들 중 75.6%는 한창 나이인 10대 후반에서 25세 이전에 처음 성경험을 했고요. 이를 통해 제가 추측한 바로는 대개 군복무를 전후한 20대 초반 젊은 시절에 위생적이지 않은 환경에서 성경험을 하거나 요도염에 걸렸을 때 치료를 소홀히 하게 하는 것이 문제점으로 생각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요도염 같은 성병이 바로 전립선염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전립선은 특히 강력한 세균 방어 능력이 있어서 외부로부터 방광 등 주변 장기로 세균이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그런데 세균 치료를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요도관이나 주변 조직에 여러가지 비전염성 잡균들이 계속해서 남아서 장기간에 걸쳐 악영향을 끼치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술이나 스트레스 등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전립선의 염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점을 각별히 조심하셔야 하고, 따라서 요도염을 치료한 후에는 반드시 전립선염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만성 비세균성 전립선염은 배우자에게 전염되지 않으니 안심하고 성생활을 해도 됩니다. 또한 임신과 출산에도 별다른 문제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심리적으로 성생활에 위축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다만 세균성으로 판단되면 반드시 항생제 치료를 끝까지 해서 세균이 없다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오히려 전립선염을 예방하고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위생적인 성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전하고 적절한 성생활은 오히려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